빠바바바바. 여러분 건강하시죠? <laughs> 따라따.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웃자라 웃자. 와, 밤에도 낚시하는 사람 되게 많네요. 오늘 오랜만에 동방에 야간 낚시 왔거든요. 집어등 켰는데 밑에 메가리가 조금씩 보이기는 해요. 자, 메가리 입질이 있는지 또 주변에 고기가 뭐가 나오는지 한두 시간 정도 짬낚 해볼게요. 밑에 집어등 켜니까 꼴뚜기 같은 게 돌아다닌다. 꼴뚜기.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꼴뚜기. 호랭이는 아닌 것 같아. 꼴뚜기. 옆집 사장님은 카드채비로 메가리 한 마리 잡으셨대. 카드채비. 새우 달아서 첫 캐스팅. 앉아있다가는 모기 밥 되겠다. 모기 진짜 많네. 이제 모기약 필수. 입질 두 번 받았는데 두 번 다 못 잡았다. <laughs> 메가리가 물고만 있고 찌가 안 들어가더라. 그냥 감아서 다른 데 던지려고 감았는데 물려가 있었어요. 무겁더라. <laughs> 모기 5방 물리고 철수해야 되겠다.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모기 약을 좀 챙겨서 이제 낚시를 해야 되겠다. 아, 여러분 오랜만에 암남공원 왔거든요. 진짜 뒤쪽은 캠핑도 하고 있고 시끌벅적합니다. 원투 많이 하시네. 원투 원투 원투. 와, 여러분 주말에 암남공원에 사람 진짜 많네요. 거의 원투 하신다. 선비는 1인당 2만원. 미끼도 여기서 살 수 있어요. 감천동 은파낚시에서 표를 구입하고 배를 타러 동방으로 가면 됩니다. 은파낚시. 배 탔다. 7시 배. 뱅에 잡으러 가자. 아, 5시 배 탔어야 되는데. 아, 동방에 사람 많네. 저 끝에 뱅에 자리인데 왜 사람들이 없노? 아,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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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여러분, 갯바위 가서 뱅에돔 잡아올게요. 서방, 저 뱅에 포인트. 역시 사람이 있고. 아, 날씨는 진짜 좋다.
요분들은 자리돔 잡으시러 가신대요. 여기 포인트 좋네. 네. 선장님이 포인트 도착하니까 어디로 치면 뭐 큰 여가 있으니까 뱅에가 잘 나오고 하는 거를 좀 가르쳐 주시네요. 포인트는 요렇다. 어? 절로 못 건너가겠다. 일단은 라면을 하나 먹고 시작합시다. 갯바위에서는 뭐 이런 재미로 오는 거 아닙니까? 안 먹으면 내 혼자 두 개 다 먹는다. 다 먹었다. 여기는 물도 너무 앞으로 붙고 이래서 지금 선장님이 포인트 바꿔주신다거든요. 이동해서 다시 영상 켤게요. 요거 선장님한테 하나 주고 1번 자리 해달라 해야 되겠다. 1번 자리에 뱅에도 잘 나오고 감시도 잘 나온대요. <laughs> 1번 자리 해달라 했다. 네모를 하나 받치고. 포인트에서는 밥만 먹고 간다. <laughs> 한 서너 번 던졌는데 물이 너무 앞으로 붙어가지고 낚시가 안 되겠더라. 다른 데로 선장님이 한 가볼래요 이래서 이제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볼게요. 온다 온다. 포인트 옮기는 사람들이 좀 있는갑다. 바로 안 오네. 요 자리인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아, 1번 자리는 못 갔어요. 그건 벌써 4명이나 있대요. 1번 자리 가려면 그 전날 5시부터 저 물통 줄 세워놔야 된대요. 요는 뭐 자갈 몽돌 해수욕장인데. <laughs> 포인트 옮기고 첫 캐스팅에서 입질 한번 받았어요. 아, 근데 이 떡밥을 먹어야 돼서 시간을 조금 더 줘야 되는데 너무 빨리 체인질 해가지고 놓쳤다. 아, 아까워라. 뭐고? 볼락이다. 자리돔이다. 헉, 자리돔. 지금 메가리 2수째, 자리돔 1수. 헉, 장타 쳐야 되나? 자리돔 한 마리 했습니다. 자리돔 사이즈 좋다. 오, 주디에 확 걸렸어. 나이스. 오, 자리돔 사이즈 좋다. 자리돔 잡아가야 되겠다. 옆에 아저씨는 벵에돔 많이 잡았던데 막 자리돔이나 잡아갈란다. 그 메가리 아까 한 마리 잡혀가지고 엄청 잘게 썰어서 미끼로 달았거든요. 그러니까 자리돔이 올라왔어요. <laughs> 새우다니까 입질 와가 메가리 쪽 빨아뿌는 거는 메가리.
<laughs> 새우는 백발백중 메가리. 메가리. 잘 가라.
쭈빼기.
<laughs> 니도 메가리. 메가리 이수째. <laughs> 잘 가라, 보내줄게. 근데 요거 지난번에 잡아가지고 구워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살이 통통하게 올라가지고. 와, 순간 뱅인 줄 알았다. 와, 꼬라박더라. 보내줄게요.
쭈빼기.
여기는 발 담그고 놀아도 되겠다. 여기 텐트 치고. 지금 완전 간조라 가지고 들물 되면 다시 시작할게요. 한숨 자야 되겠다. <laughs> 와, 이제 진짜 여름인가 봐요. 와, 햇빛에 너무너무 뜨겁다, 뜨거워. 옆에 사장님들 낚시 접었네. 아, 뜨겁다, 뜨거워. 팔이 다 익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뜨거워가지고 철수해야 되겠다. 철수할게요.
아, 내 눈!
갯바위 갔다가 밑밥이 좀 남아가지고 여기서 밑밥 좀 쓰고 밥도 먹고 조금 놀다가 갈게요. 고기 한 마리 잡아볼 거라고 이 땡볕에 진짜 뭐하는 짓이고. <laughs> 짐도 무겁고 지금. <laughs> 아유, 진짜 예산일 아니다 이. 아유, 막 콧잔등에도 지금 땀이 쫑쫑 나고 있어요 지금. 밥 먹고 갈래, 밥 먹고. 요 스파게티 면에다가 소세지도 넣고 이거 치즈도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스파게티 치즈. 치즈. 진짜 맛있다. 대박. 먹어봐봐, 치즈하고. 더 달라 하지 마라.